어.
I can't shake that filthy feeling I'm falling in love.
가 보자고. 어, 오늘 진행해볼 스쿼드는 육백억이에요. 좀 마음대로 그냥 네가 하고 싶은 거 좀 해달라, 어, 뭐 아무거나 좀 해달라 했는데, 나 옛날부터 피를로 쓰고 유벤투스를 너무 하고 싶었어. 지금의 이 유벤투스, 어, 피를로가 감독으로 있는 유벤투스는 사실상의 뭐 크나큰 실패로 말아먹었지만, 그래도 저 유벤투스가 다시 한번 정상궤도에 올라서 이 흐름을 가져온 데는 저는 에이씨 밀란에서 피를로를 영입하면서 후방에 어떤 플레이메이커가 생기면서 팀 전체가 좀 올라왔다고 봐요. 뭔가 피를로가 중심에서 진두지휘하는 그 유벤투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가격 방어가 목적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피를로에 굳이 급여를 투자하는 것보다는 노스텔지아 정도만 가서 가격도 좀 아끼고 급여도 좀 아끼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, 만약에 유벤투스 팀을 맞춰가지고 오래 쓰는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아이콘으로 가서 가격 방어 하시고, 아, 아이콘으로 가. 아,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. 팀을 좀 오래 쓰신 스타일이구나. 수비력이 딸려가지고 뭐 쓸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미리 말씀드릴게요. 피를로는 수비하는 선수가 아니에요. 피를로는 원래 중앙에서 그냥 서가지고 경기 전반적인 부분에 지휘만 하고 그 옆에 있는 두 명의 미드필더가 미친듯이 뛰어가지고 수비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원래는 거기가 이제 마르키시오, 비달, 피를로 해가지고 엠브이피 라인이다, 어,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, 마르키시오가 피파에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스탯이 어, 좀 이걸 좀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가 너무 어렵고요. 어, 포그바로 가면은 그 또한 또 조합이 괜찮아요. 저는 아무리 봐도 그냥 주공이 짝인 것 같아요. 비달은 누가 아무래도 베테랑입니다. 어, 그러네. 비안코네리 밸런스 해가지고 밸런스 중거리 강패스 나오네. 하, 요 느낌 있다. 그 다음에 수비를 가야 되는데 센터백에는 무조건 보누치죠. 뭐 여러 선수가 다 있긴 한데 사실 뭐 다 느려 터진 친구들만 있다가 핫하고 엘에이치 쪽에서만 속도가 살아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오케이, 보누치는 주공으로 가겠습니다. 와, 칠 카 써도 십억밖에 안 하네. 요거는 쓰는 게 맞지. 어, 한 장인데 사놓을까? 아, 좀만 있어보자. 아닌가? 보누치는 무조건 쓰겠지? 이 사놓을게. 어. 아유, 망설이지 마. 아!
응, 아니야.
와, 진짜 일 초 차이네. 방송 보고 있나?
방송 보고 있다가 누가 일부러 산 거 아니면은 이런 게 가능합니까 여러분? 키엘린이죠. 무조건 베테랑입니다 얘도. 그리고 원래 비비씨에는 바르찰리가 들어가야 돼요. 요 친구도 마르키시오와 비슷한 느낌입니다. 일단은 매물도 없는 상황이라서 뭐 더리흐트도 있어요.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스탯도 좋지만은 스리슬쩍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 어차피 바잘리 없잖아. 어이구 뭐 스탯 차이가 뭐 이거 뭐 어우 달리기가 사칠 차이 나네. 쓰리백은 스피드인데 어쨌든 비비씨잖아. 누가 뭐라 해도 비비씨야 이건. 어 B, 비에이라, 아 비에이라 V구나. <laughs> 아무튼 어, 적당히 가. 다섯 짜리인데 칠십육 남았거든? 이거 투톱인데 이때는 원래 테베즈, 요렌테 좀 요런 친구가 와야 돼요 사실. 이제 좀 어, 유벤투스 같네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약발이 문제긴 한데 그거 빼면 사실 뭐 성능은 기가 막힌데 침투 잘하는 친구, 피를로의 이 스루 패스를 받아먹을 수 있는 친구 테베즈 하나 가고, 야 그래도 주인분 호날두 하나 해드리자. 그래 맥도는 하나 있어야지. 그 피를로는 진짜 비슷해요. 이번 달 오월 달에는 노스텔지아 진짜 웬만하면 안 떨어집니다. 요런 느낌. 아우 유벤투스 향 진하게 난다. 산드루의 칸셀로 정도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요? 아 이거는 근데 씨오씨가 더 좋긴 한데 씨오씨 매물이 없네. 전 솔직히 소신발언 안 했습니다. 부폰 피파에서 쓰다가 기절하세요. 저는 요렇게 가면은 감성도 나름대로 살리고 보누치, 키엘리니, 피를로, 비달, 포그바, 테베즈, 그리고 어쨌든 지금 호날두가 주전이니까 어, 현역에서 거기에 산드루, 칸셀로. 산드루는 레전드고 칸셀로는 사실 뭐, 뭐 유벤투스에서 그렇게까지 뭐 하지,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괜찮죠. 슈체스니, 그리고 비에이라. 아! 사실 이러면은 가격 방어까지 좀 확실히 되죠. 오케이. 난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맞추려고 맞춘 게 아닌데 대갈둥둥, 그 액션 미패 대갈둥둥, 요것도 뭔가 맞춘 것 같네. <laughs> 와, 일단 기본 스탯. 요게 기본 스탯. 비달 포그바도 그 이 정도 미드필더 있으면은 굴리트 안 부럽지. 중앙에서 좌우로 그냥 찢어버리는 패스 계속 찌를 거야. 그래도 뭔가 노스텔지아 은카도 좋긴 한데 아이콘은 또 아이콘만의 퍼포먼스가 있겠죠. 풀백에 급여 십사 두 명 쓰고도 이런 팀이 어떻게 나오지? 아이콘도 집어넣고. 긴 말 안하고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. 저 팀으로 프로 이 부는 좀 오바 아닌겨. 어.
꺼져!
와, 일단 피를로가 중점으로 돌아가요.
와. 어, 아. 아, 훈코를 안 끼웠구나. 패스가 아름답네. 와, 어! 아니, 이런 베스트 골을.
I swore to myself I wouldn't be honest this
와! 이게 바로 그 고급여 풀백의 활용법이죠.
It was all just for fun, but now I'm blurring the lines. I know there's some things I'm not supposed to say to you.
와. 이거죠?
I know it's just three words, but sometimes they're so taboo.
이게 그 피를로를 활용한 이 deep-lying maker랄까요? 탈압박 딱 하다가 그냥 찔러!
I get you caught me with my inhibitions down, and now you're hearing all the secrets from my dirty mouth.
어. 어, 이리로 가는데. <laughs> 방금 저거 뭐야?
I'm gonna need you to come wash it out and kiss me, 'cause I don't know how to shut my dirty mouth.
지금 이 전술을 가능하게 하는 것 같아.
My dirty mouth. Can't keep from talking, now I'm just biting my tongue.
<laughs> 이거? 버그인가? 어.
I can't shake that filthy feeling of falling in love. I know there's some things I'm not supposed to say to you.
큐떡이에요, 큐떡. A가 아니고 다 큐떡이에요, 지금.
I know it's just three words, but sometimes they're so taboo. I guess you caught me with my inhibitions down, and now you're hearing all the secrets from my dirty mouth.
그래. 테베즈랑 날두가 다시 만났는데 골이 안 들어가면 그게 이상한 거지.
Need you to come wash it out and kiss me, 'cause I don't know how to shut my dirty mouth.
그 선수 커리어가 그 정도는 아니잖아, 솔직히 말해서. 너무 고평가받고 있어.
My dirty mouth.
어, 설마.
I never do this.
와!
No, it sounds stupid.
<laughs> 역대급 플레이에 역대급 팀 나온 것 같아요. 어, 요거 한번 잘 어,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When I'm drunk, oh, and here I go again. Here I go again. You caught me with my inhibitions down, and now you're hearing all the secrets from my dirty mouth. Dirty mouth. I'm gonna need you to come wash it.